안녕하세요. 저 사주명리학에 대해서 강연을 하게 된 행정학과 1호학번 황세진이라고 합니다. 이 강연을 하기에 앞서 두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첫 번째는 이게 프레젠터가 빨간색이 나오질 않아요. 그래가지고 빨간색이 검은색으로 나올 건데 이 점 좀 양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사주명리학을 강연하기에 앞서 한 가지 경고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뭐야? <clears throat> 경고. 사주명리학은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이것에 가산을 탕진하는 것은 현명치 못한 일이며 사주명리학을 공부하는 것만으로는 원하는 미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간혹 사주명리학에 너무 깊게 빠지는 분들을 위하여 경고합니다. 2016년 3월 31일 황세진. <clears throat> 예. 그럼 이제 슬슬 시작해볼까요? 알고 계셨습니까? 알고 내 팔자야 할 때 팔자는 사주팔자의 팔자라는 것을, 팔자라는 것이 글자 그대로 8개의 글자라는 것을, 식상하다는 말은 명리학에서 유래한 말이라는 것을, 또 이 명리 이론상 세상에는 1296만 종류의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까? 사주명리학을 보는 건 꽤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20분 만에 강연하려고 하는데 좀 어려워요. 20분 만에 배우려고 해도 좀 어려울 거고, 또 굳이 깊게 이해하려 하시지 않으셔도 좋아요. 그렇지만 이런 사주명리학과 관련된 사실들만 좀 들으셔도 재밌는 강연 될 것 같습니다. 네, 사주명리학은 만세력이라는 동양의 달력에 의존해서 운명이라는 커다란 세계 안에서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알아보는 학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사주명리학은 필연적인 운명을 논하지 않아요. 여러분이 바꿀 수 있는 운명에 대해서 논하는 것입니다. 사주명리학의 관점에선 인생은 주어진 재료로 인생을 완성하는 브리콜라주 같은 거예요. 브리콜라주는 주변에 있는 재료로 손에 닿는 대로 모아가지고 예술로 재탄생시키는 그런 예술의 한 분야인데요. 인생은 우리에게 계속 주어지는 운명으로 그것들을 모아서 예술로 하나로 탄생시킨 거라고 생각해요. 사주명리학은 여러분에게 어떤 재료가 계속해서 주어지는지만 알려줄 뿐이지 이게 운명이 딱 정해져 있다고 말해주는 게 아니에요. 네, 꼭 알아주시고요.
자, 아까 그 사주명리학이 동양의 달력인 <clears throat> 만세력에 의존한다고 말씀드렸는데, 만세력은 이런 물건이에요. 되게 옛날 한지에 있고 맨날 예스24에서 8,000원에 파는데, 요즘 누가 이런 거 쓰겠습니까? 그죠? 인터넷 씁시다, 인터넷. www.good사주.com-alib에 들어가시면은 스마트폰으로도 돼요. 예, 그래서 그 생년을 입력하시고, 그 생월, 생일, 생시 입력하시고, 저 남자 여자 체크하시고 하시면은 자신의 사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 태어난 시간을 모르시는 분들은 어머니한테 물어보시고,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은 저 그 시간 부분을 아침 6시로 맞춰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밑에 있는 것들은 그냥 세세한 사항들이니까 무시하셔도 좋고요. 만세력 보기를 눌러보겠습니다. Back up. 네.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이것들 중에서 우리가 봐야 하는 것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이 녀석 중에서도 이 녀석이죠. 뒤로 가면 되나요? 밑에. 예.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 눌러가지고. 예. 어쩔 수 없다. 이게 사주팔자예요. 예. 이걸 어느 쪽에서부터 읽냐면은 저 오른쪽에서부터 읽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저기를 태어난 생년이고 저게 생월, 생일, 생시예요. 그래가지고 아까 그 태어난 시간을 모르셨던 분은 아까 까만 블럭이 내려와서 가렸던 곳 있었죠. 그거 무시하시고 하시면 되고요. 뭐 아시는 분들은 온전하게 하시면 되고요. 예, 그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 사주 명리학의 세로 하나를 기둥이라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 연주, 월주, 일주, 시주로 나옵니다. 그래가지고 총 몇 개의 주가 있죠? 4개요. 그래서 사주라고 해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글자는 8개 있죠? 그래가지고 팔자라고 해요. 예, 별로 어렵진 않죠, 이게.
예, 이때까지가 그 사주의 기본적인 인터페이스였고, 그리고 이 인터페이스에서 나오는 내용들을 해석하기 위한 그 알아야 할 것들을 이것들입니다. 오행, 오행과의 관계, <clears throat> 일간, 십신 그리고 용신이 그건데요. 그러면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오행부터 알아볼게요. 여러분들 궁금하셨을 겁니다. 이게 대체 무엇인지. 이 색깔들이 알록달록해서 되게 신기하셨을 텐데, 이 색들은 <clears throat> 각 글자에 그 오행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오행이 뭐냐면은, 태초에 기가 있었고, 그 기가 음양으로 분화되었고, 음양이 또 오행으로 분화된 걸 또 오행이라고 하는데, 오행이 뭐냐면 그 우주의 강밀도와 리듬의 이치를 체계화한 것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우주의 이치라고요. 그 사주 명리학에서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 오행들이 그 우리의 사주와 그 일상 곳곳에 깃들어 있다는 게 오행 사상인데요. 사주 명리학은 이 오행 사상을 기반으로 합니다. 그럼 그 오행들을 하나하나 살펴볼 건데요. 그중 하나는 목입니다. 목은 사주에서 청색으로 나타나요. 그리고 이 에너지의 방향은 위로 치솟는 건데요. 그 위로 치솟는 감정 중에 뭐가 있죠? 분노, 예, 분노죠. 그래서 사주에 청색이 좀 많은 사람들은 좀 화를 좀 많이 낸다고 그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그리고 너무 적은 사람은 또 시원하게 화를 잘 못 낸다고도 하고요. 또 목은 사주에서 간하고 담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그래서 사주에 목이 적당히 있는 사람은 술 잘 마셔요. 예. 그리고 목에 있으면 또 목의 덕목은 또 인자함이라는데, 그 또 약한 자리 위에 분노한다고 해서 목의 덕목이 인자함이라고 합니다. 예. 이거 원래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예. 그 색은 적색이고 이게 방향은 이거 빵 터지는 거예요, 빵. 빵 터지는 감정. 기쁨이죠, 기쁨. 예. 그래가지고 그 사주에 화가 적당히 있는 사람들은 또 잘 웃고 또 예의도 잘 차리고 또 그 심장도 적당히 좋다고 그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또 마찬가지로 또 이거 원래 노란색이에요. 예. 색은 노란색이고요. 예, 방향은 이게 중심으로 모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사주에 토가 적당히 있으면 또 생각을 잘한다고 하는데, 너무 많이 있으면은 그 생각이 너무 많아져요. 그래가지고 그런 사람은 또 위장이 또 별로 안 좋죠. 예.
이건 흰색이에요. 원래. 색은 흰색이고 방향은 이게 아래로 가라앉는 거예요. 예, 아래 가라앉는 그런 감정. 슬픔이죠, 슬픔. 예. 그리고 그 남들과 슬픔을 잘 공감하는 게 있어요. 그 사주에 금이 적당히 있으면. 그래서 슬픔을 잘 공감해서 또 그 사람도 정의롭기도 하죠. 네. 마지막으로 수입니다. 색은 까만색 맞고요. 이게 방향은 아래로 흐르는 겁니다. 사주의 수가 너무 많으면 두려움이 많고 또 잔꾀가 너무 많다고 해요. 적당히 있으면 지혜가 되는데 그게 너무 많으면 잔꾀가 되는 거죠. 예. 그리고 우리 몸에서 물을 담당하는 기관이 딱 신장, 방광, 생식기죠. 그래가지고 수가 적당히 있으면 이 세 가지 장기가 또 좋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아, 큰일 났네. 이 색깔이 이래서 이때까지 배운 오행을 가지고 바로 이거 해석해 볼 수 있는데요. 이게 청색이 없어요, 원래. 청색이 없고 까만색은 세 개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이대로 바로 해석해 봅시다. 아까 청색이 목이라고 했잖아요. 목은 아까 분노라고 했어요. 그래서 그 사주에 목이 별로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되게 분노를 잘 못해요. 분노를 잘 못한다는 게 왜 시원하게 야, 막 그래 살면 안 된다 아이가 이런 식으로 시원하게 분노 못하고 되게 아, 알았어, 그래 대충 살 거지 이런 식으로 되게 쪼잔하게 화를 내고요. 수가 3개 있어요. 원래 까만색 이렇게 3개가 있는데 여러 개 글자 중에 3개면 꽤 많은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수는 또 두려움과 잔꾀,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두려움하고 잔꾀가 꽤 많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분노는 분노대로 못하고 또 잔꾀는 잔꾀대로 많고 그런 친구죠. 뭐 이렇게만 말하면 그렇게 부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뭐 화가 2개 있고 토가 하나 있고 또 금이 2개씩이나 있으니까 또 이걸 해석해 보면 또 적당히 잘 웃어주고 잘 예의 차려주고 또 적당히 생각 포용해주고 또 적당히 정의롭고 또 남의 슬픔에 잘 공감해주고 이런 식으로 또 좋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네, 이때까지 그 오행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그 사주에 있는 오행들은 서로 간섭하고 서로 막 치고받고 싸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 관계를 상생과 상극이라고 하는데요. 이 상생과 상극에 의해서 어떤 글자들은 더 강한 힘을 갖기도 하고 어떤 글자는 또 약한 힘을 갖기도 해요. 자, 그 상생은 한쪽이 도와주는 관계예요. 그래가지고 한쪽을 힘을 실어주는 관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설명해 주자면 또 나무에서 불이 나고 또 불이 타서 흙이 되고 흙 속에서 쇠가 생겨나고 쇠 물이 맺히고 또 물은 다시 나무를 키운다. 이게 바로 상생의 관계, 한쪽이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또 상생과 다르게 또 상극의 관계도 있어요. 불이 쇠를 녹이고 쇠가 나무를 베어내고 나무가 땅을 파고들고 땅이 물을 스며들게 해서 없어지게 하고 그 물이 불을 꺼버리는 이런 상극의 관계도 있습니다. 이게 사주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보자면요. 네. 아까 이 친구 수가 너무 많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가뜩이나 수가 많은데 저 흰색 글자들이 금이에요. 이 금, 아까 금이 물을 도와준 금생수라고 했어요. 그래서 가뜩이나 두려움 많은데 저 옆에 있는 금의 글자들이 더 두렵도록 더 부추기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 경우에 상생이 별로 안 좋게 작용한 거고요. 또 상극도 안 좋게 작용할 수 있어요. 이 글자 원래 빨간색이에요. 빨간색. 예. 빨간색이라서 화였고요. 그래가지고 사주에 그 화가 하나 있으니까 화가 하나 있으면 적당해 보이긴 한데 그렇지만은 않죠. 또 주변에 있는 까만 물들이 그 화를 덮쳐가지고 완전히 그 없애버리니까 이 경우에는 되게 화의 기운이 약하다고 해석해요. 그래가지고 화가 약하면 또 심장이 약하고 다 예절도 못 차리고 그런다고 아까 그 말씀드렸죠. 네, 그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네, 이때까지 오행 간의 관계를 설명해 드렸는데 이 오행 간의 관계에서 그 중심점이 되고 구심점이 되고 또 존재의 축이 되는 그런 글자의 자리가 있어요. 바로 이 녀석입니다. 빨간 박스 안에 들어있는 녀석인데요. 저 자리에 어떤 글자가 들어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의 기본적인 성격이 결정됩니다. 기본적인 내면이 결정되죠. 총 갑을병정 무기거신 임계 10가지가 있는데 시간이 없는 관계로 그 두 가지만 설명하고 갈게요. 그 중에서 정하고 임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됐다. 정은 그 따뜻한 촛불 같은 사람이에요. 그 빨간색이고요, 원래. 그래가지고 따뜻한 촛불 같아서 되게 봉사와 배려의 기술이 뛰어나고 또 남들에게 잘 웃어주고 잘 예의 잘 차려주고 그리고 보통 일간이 정인 사람들은 되게 잘생겼어요. 그래가지고 그 장동건 씨의 일간도 이게 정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또 정 말고 임도 있는데요. 임은 바다나 호수 같은 사람입니다. 바다나 호수가 어떻죠? 되게 속을 알 수가 없죠. 되게 깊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되게 일간의 임인 사람들의 신비주의적인 면이 있어요. 그리고 뭐라 하더라? 그 그 물은 바다는 그 생명과 지혜의 원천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일간이 임인 사람은 또 독창성이 번뜩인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그 서태지 씨의 일간이 또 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예, 그 사람 확실히 독창성이 있죠. 예, 그 이때까지 일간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이제 그 일간이 기본적인 성격이라면 이제 뭐 그렇다면 세상에 10가지 성격밖에 없는 건가요? 그건 아니잖아요. 이제 그 사주의 외면적인 성격에 대해서 설명해 주는 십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 건데요. 그 십신은 그 일간과 다른 7글자와의 관계로 결정됩니다. 이 십신인데요. 이 그 사주팔자에 보시면은 이렇게 적혀있는 부분이 십신입니다. 네. 십신은 이렇게 10가지가 있는데 비겁, 인성, 식상, 재성, 관성이 있는데 역시 시간이 모자란 관계로 비겁, 인성, 식상만 좀 설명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비견, 겁재, 그 사주 그 글자에 비견하고 겁재가 적혀있으면 그 비겁이라고 해요. 비겁은 일간과 같은 오행이에요. 그래가지고 일간이 까만색이면은 또 다른 까만색 글자, 또 일간이 빨간색이면 또 다른 빨간색 글자인데 사주에 이 비겁이 적당히 있으면은 친구, 라이벌, 동료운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주에 비겁이 너무 많으면 뭐 또 독단적인 성격이 된다고 하죠. 사주에 그 비겁이 적당히 있으면 프리랜서, 사업 등의 일을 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예, 이 친구 예를 들어볼까요? 이 친구는 일간이 그 임 까만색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들이 그 비겁이 됩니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비겁이 두 개씩이나 있죠. 그래가지고 되게 다른 조직에 끼어있는 걸 되게 좋아하지 않고 그냥 독단적으로 행동하는 걸 좋아하고 독립적이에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비겁 말고도 정인과 편인, 인성도 있는데요. 인성은 일간을 도와주는 오행이에요. <clears throat> 네, 그 사주에 적당히 있으면은 어머니 운이 좋다고 하고 또 사주에 그 공부, 학자가 될 운이 있다고 해요. 예, 바로 예시 들어볼게요. 이 사람은 일간이 신금이에요. 금 하얀색. 그래가지고 주변에 그 흑토들은 그 금을 도와주니까 이 글자들이 인성이 되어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은 실제로 대한민국에 아주 큰 그 공헌이 되는 연구를 하신 분이에요. 분의 사주예요. 우장춘 박사님이죠.
다음은 식신과 <clears throat> 상관 식상인데요. 이건 일간이 도와주는 오행이고요. 또 사주에 적당히 있으면 남자는 시가족운이 있다고 하고 또 여자는 자식운이 좋다고 해요. 사주에 적당히 있으면 말할 복, 먹을 복, 또 예술운이 있다고 해석할 수 있어요. 말할 복, 먹을 복, 예술운이 있는 건 좋은데 계속 같은 것만 말하고 같은 것만 그 요리에서 내놓고 또 같은 예술만 반복하다, 이거를 따로 그런 형용사가 있어요. 그 식상하다고 하죠. 예, 그 식상하다는 말이 실제로 명리학에서 유래한 말이에요. 이 사람은 말을 잘해요. 그 일간이 계수인데 수는 청색 목을 살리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이 그 사주에서 식상이 돼요. 그래서 이 사람은 되게 말을 잘하고 또 대한민국에서 유명한 MC이기도 해요. 이게 바로 신동엽 씨의 사주입니다. 그 외에도 재성도 있고 또 관성도 있는데 일단 넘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이때까지 사주의 컨텐츠에 대해 알아봤잖아요. 그러니까 사주에서 해석할 수 있는 것들. 이제 이 주어진 운명의 재료를 가지고 이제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이제 논해볼 차례인데요. 우주적 사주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의 사소한 행동이나 그 어느 공동체에 접촉함으로써 하는 그런 행동들을 용신이라고 해요. 예시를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는 아까 목이 없다고 했어요. 목이 없어가지고 되게 그 화도 잘 못 내고 분노도 잘 못하고 그리고 잘 인자하지도 않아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에게 용신이 무엇이 될 수 있느냐? 바로 이게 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뭐 버섯옷을 입는다거나 나무가 많은 곳에 간다거나 뭐 인자하게 행동하고 또 분노를 표하는 법을 배우거나 또 술을 적당히 마셔서 또 간을 보호하는 게 이 사람의 용신이 될 수 있죠. 그러니까 사소한 행동만으로도 운명을 바꿀 수 있다고 그 사주명리학을 말하는 거예요. 사소한 행동이 그 습관이 되고 습관이 몸에 생리가 되니까 그 몸이 바뀌면 사람 자체가 바뀌죠. 그래가지고 그게 용신이 된다고 설명하고 있어요. 물론 사소한 행동을 하는 것도 그 용신이 될 수 있는데 사소한 행동 말고도 어느 공동체에 접속하는 것도 용신이 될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이 사람에게 목이 없다고 했는데 이 사람에게 목은 식상운이거든요. 그래서 식상운이 없으면 되게 말할 복도 없고 먹을 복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는 어떤 용신을 택했느냐. 예. 저요, 사실 그 사람이. 네, 최고. 말할 복도 많고 먹을 복도 많아가지고 되게 요즘 최고의 용신이라고 느끼고 있습니다. 정말 행복해요. 예, 목이 부족한 거 말고도 또 다른 게 부족할 때 쓸 수 있는 게 있어요. 오, 된다. 예를 들어서 금이 부족하신 분은 사주에 이대로 해볼 수 있겠죠. 약속을 잘 지킨다거나, 스케줄 잘 짜서 행동한다거나, 슬픈 영화를 보면서 울어보면서 다른 사람의 행동에 공감해 본다던가. 또 반면에 또 수가 사주에 너무 많다면 아까 그 토가 물을 괴롭힌다고 했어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거를 해볼 수 있겠죠. 노란 옷을 입는다거나, 산책을 해본다거나, 꼭꼭 씹어 먹어서 비장하고 위장을 좀 보호해 준다거나, 포용하는 마음을 배우거나, 이게 바로 그 용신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오시면 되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가뜩이나 삶이 힘들고 지친데 이 사주마저 별로 안 좋게 나오네? 이래도 되겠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글쎄요. 사실 사주에는 좋은 사주, 나쁜 사주가 없어요. 그런 건 있겠죠. 편하게 좋은 직장과 좋은 가정에 산다. 그것도 좋은 삶이고, 되게 어려운 일에 부딪히면서 용기를 배우고 여자한테 차이면서 또 사랑을 배우는 그런 것도 좋은 삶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사주 명리학은 우리 인생에 어떤 운명의 재료가 주어진지만 설명해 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결국 완성은 우리가 하는 거거든요. 예, 완성은 우리가 하는 거예요. 네. 네, 이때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